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입니다. 여기 지금 항아리 뚜껑인데요. 이거는 물구멍이 없기 때문에 밑에다가 마사를 좀 많이 깔았어요. 왜냐면은 나중에 이제 물이 좀 많이 주게 되더라도 요 마사에 고여서 직접적인 다육이한테 해를 끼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마사를 좀 깔았고요. 여기에는 무엇 할 거냐면은 여기 이제 그동안에 겨울에 잎꽂이 했던 아이들이 너무 열악한 환경에서 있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습하게 된 아이들도 있고 좀 잎장이 말라가지고 고사가 된 아이들도 있고 해서 지금 이제 영양 성분을 좀 섞고 여기에 질석하고 상토하고 그동안에 이제 분갈이 하다가 남았던 분갈이 흙을 이렇게 섞어 가지고 조금 굵은 휴가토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마사 위에 깔아줄 건데 깔고 나서 이제 잎꽂이를 위에다가 차곡차곡 얹어주고 특별히 마사로 이렇게 복토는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질석 성분이 아이들 뿌리를 빨리 나게끔 생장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질석을 섞었는데 또 질석 또한 많이 다량으로 섞으면은 과해서 여름에 좀 열이 발생이 돼서 아이들이 썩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의 질석을 성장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섞었고요. 요거를 요 위에다가 이렇게 놔줄 건데 이렇게 놔주고 나서 아이들을 하나씩 차곡차곡 요 위에다가 모발 이식하듯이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물은 간혹 가다가 너무 말라 있을 때 스프레이로 살짝만 이렇게 줄 거고요. 뿌리가 이미 났기 때문에 약간의 습은 있습니다, 흙에. 그래서 이렇게 해줄 건데 이거를 하나하나 핀셋으로 이렇게 옮겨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 뿌리가 지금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하나하나 올려줄 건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다 올려주고 나서 이거는 멍텅구리 같긴 한데요. 멍텅구리가 뭐냐면은 여기에서 자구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뿌리만 나오는 걸 멍텅구리라고 한답니다. 이렇게 해주고 엄청 많은 아이들이 있었는데 겨울에 조금 이 아이들이 얼기도 하고 자구가 나오지 않는 아이들도 꽤 있고 그래가지고 여기다 다시 옮겨주도록 하는 거예요. 이거는 조금 잎장이 늙어가지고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번 올려줄게요. 이런 것도 그렇고 요거는 생장점이 조금 닫힌 것 같죠? 그래도 아직은 모르니까 올려줄게요. 이런 거는 자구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도 하나 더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두 군데다가 하려고 하는데 여기도 밑에는 재활용 마사를 채워놨고요. 여기다가 흙을 좀 올려 놓을게요. 이거는 아까 질석하고 상토하고 재활용 마사 분갈이 흙 이렇게 섞어 놓은 거고요. 굵은 거는 조금만 건져낼게요. 겨울에는 이렇게 잎꽂이를 해도 잘 싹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햇빛이 좋은 데다가 이렇게 두면은 요즘 같은 철에는 잘 올라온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멍텅구리도 심어 놓을 거고요. 이런 거는 지금 싹이 나왔는데 요거는 지금 이름을 까먹었어. 생각날 거예요. 나중에. <laughs> 지금 갑자기 생각하려니까 생각이 안 되는데 이게 좀 잎꽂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거의 다 나왔고 지금 요거는 한 3두? 4두 정도, 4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이쪽에다가 심어줘야겠다. 큰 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줄게요. 약간 비스듬하게. 조금 파묻혀도 되고 약간 나와도 지네들이 알아서 땅속으로 뿌리를 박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요거는 자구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뒤쪽으로 나왔네요, 자구가. 이거는 진짜로 <laughs> 자꾸 얘기하는데 거의 잎꽂이 성공률 100%인 것 같아요. 이게 제이드 스타금인가? 제이드 스타금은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거 꽤 많은데요? 이거는 돌연변이, 잎장변이. 여기 그만 심어야 될 것 같다. 너무 많아요. 이 정도로 해주고 이제 여기다가 나머지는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버리고, 이것도 별로. 이거는 마디반 것 같은데 뿌리는 나왔고요. 자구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놔두고요. 이거는 생장점이 닫혔고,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그냥 놔두고, 요거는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 잎장은 말라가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꽂아 놓도록 하고, 이 아이도 상태는 별로 좋진 않지만 여기 지금 자구가 나오려고 빨갛게 움이 트고 있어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가지가 부러진 아이. 이것도 겨울에 냉해를 입었다가 지 혼자 스스로 치유를 한 것 같고 뿌리도 이렇게 살짝 나왔습니다. 이 다육맘들은 이런 잎장 하나도 버릴 수가 없죠. 소중하게 전부 다 생명을 띠고 태어났으니까 버릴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상한 것 같은데 그래도 뿌리가 나오니까 심어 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잎꽂이를 하면은 아이들 이름을 몰라요. 근데 이제 나중에 자구 나와서 어느 정도 자라면 이거는 잎장이 다쳤는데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거의 잎장이 그 생장점이 손실이 됐는데도 뿌리는 안 나오고 자구가 나오고 있는 거고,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생장점이 말랐죠. 이것도 조금 얼먹었는데 자구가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다가 꽂아주고요. 말이 없어졌어요. 집중하나 봅니다. 그래서 질석을 지난번에는 섞지 않았던 거고 이번에 질석을 같이 섞어줬기 때문에 한번 어느 정도 빨리 자구가 나오는지 성장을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요, 정리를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아이들 이렇게 잎장을 정리를 해가지고 잎꽂이판을 새로 정비를 했습니다. 이 아이들 어떻게 자라는지 나중에 또 다시 영상 올려드릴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